기원전 205년 사망한 진여는 조나라 대신이고 성안군이다. 진여는 원래 위나라 대량 사람으로 장의와 문경지교를 맺는다. 기원전 225년 진이 위나라를 멸하고 진여는 현상금이 붙자 문지기로 숨어 지낸다. 기원전 209년 진승오강의 난이 일어나자 장의와 함께 진승에게 귀의한다. 왕은 천천히 해도 된다는 진여의 제안을 무시하고 진승이 조왕에 취임한다. 진승은 기현 진연을 격파하고 조나라를 공격한다. 무신을 대장군으로 앞세워 조의 수도 한단을 점령한다. 무신을 조왕으로 옹립하고 승상에는 장의가 대장군에는 진여가 취임한다. 기원전 207년 거록대전에서 진 장군 장안이 거록성을 포위한다. 진나라 수도 한단이 점령된 후에 거록성으로 피신한 조왕 헐과 장의가 한신의 구원으로 진군에 승리한다. 거록성 구원을 거부한 진여에 대해서 장의가 진여의 군 인수를 가져가 버린다. 진여와 장의는 철천지 친구에서 철천지 원수다 된다. 기원전 206년 장의와 함께 조왕 조월을 옹립한다. 항우의 18제후왕 분봉시 조월이 대왕으로 장의가 항상왕으로 봉해지다. 불만을 갖고 장의를 몰아내고 조월을 조왕으로 모신다. 상산국을 지배하던 장의는 유방에게 도망간다. 조월이 대왕으로 가고 진여가 조나라를 장악한다. 하열을 대나라 상국으로 임명한다. 한신이 조를 공격하고 진여를 격파한다. 기원전 205년 팽성 전투에서 유방이 패하자 조나라 진여는 유방을 배신하고 항우편으로 돌아선다. 기원전 204년 정형 전투에서 한나라 한신에게 대패한다. 조왕헐은 양국에서 살해되고 조나라 진여는 참수된다. 조나라가 멸망한다.